질 것 같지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W를 탄 다음에 얘도 Q플래시가 돼요. Q플래시 한 거죠. 브라움 설명인데, 브라움은 tier적으로는 한 3tier, 그치 정도? 더 낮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블리츠 상대로는 무조건 1tier고, 진짜 블리츠 나오면 무조건 하세요 진짜로. 알리스타나 뭐 레오나, 노틸러스 이런 거 상대로도 다 이기는 상성, 그러니까 할만한 상성이에요. 원거리 견제 챔프 상대로 진짜 너무 힘들어요. 카르마, 제라스, 진짜 정글 없으면 그냥 못 살아요. 템은 이거 공격력이 들어간 보호대. 이거 신발 같은 경우는 상대 조합에 따라서 뭐 CC기 많으면, AD 많으면, 슬로우 많으면 이렇게 가시면 되고, 솔라리, 기사의 맹세, 지크의 영합, 가시갑옷, 아니면 상대가 뭐 AP가 많다 그러면 대자연, 약간 그런 식으로 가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룬까지. 칼날비 같은 경우는 요즘에 진짜 안 가는 편이기 때문에 이 룬을 정말 추천드릴게요. 수호자, 생명의 샘, 뼈방패, 불굴의 의지, 비스킷 배달, 계속 접근, 공격속도, 방어력 이렇게 했는데 상대가 뭐 AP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 카르마처럼 견제가 너무 세다 그러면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우선은 저는 블리츠를 선픽하시는 분들한테 꼭 말해드리고 싶어요. 블리츠가 브라움을 우선 절대 못 이기는데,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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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이기는데, 진짜 왜? 블리츠가 지금 1tier긴 하지만 1tier에 비하면 브라움은 막말로 거의 3tier. 진짜 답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브라움은 강제 캐리가 안 돼요. 근데 솔직히 블리츠면은 강제 캐리가 될 수 있을 정도로 블리츠는 진짜 극심한 카운터입니다. 블츠가 원딜 끌면 되죠, 당연히. 근데 원딜 이렇게 앞에 있는데 원딜을 끌릴 수 있을까요? 우선 Q 맞춰주고, <laughs> 와 잠깐만요, 진짜 끄네요. 이런 답도 없는 일이 가능하다고? 끌릴 수 있을까? <laughs> 이제부터, 그러니까 2렙부터는 이제 제가 무조건 끌려줍니다. 끌리면서 시청자분들이 끌리고 나서 방패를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끌릴 때 방패를 써야 크게 손해를 안 봐요. 근데 블리츠 되게 매섭다. 우선 위에서 싸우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 하나 먹으면 3레벨이거든요. 그래서 3레벨 찍고 Q를 쓰면서 지금 블리츠가 그랩이 없죠? 그랩이 없기 때문에 들려간다고 핑을 찍고 우선 탈진을 미리 걸어요. 얘한테 평타를 치고 방패도 키고 텔 터뜨리고 Q slow까지 걸고 수호자 있죠? 수호자를! 오케이, 수호자 하고 다시 가져야 되는데, 아, 지는 구도 같은데. 아, 졌다. 까비. 헤카림이랑 렉사이랑 만나면 빨리 도와주러. 약간 그런 느낌. 분명히 렉사이가 여기 있네. 렉사이 여기 있네요. 이러면은 저희는 뭐 쫄 필요는 없고요. 근데 라인이 지금 많죠. 라인이 이렇게 핑만 찍어주고 라인이 많아서 저희가 싸울 순 없고 그냥 안전하게 파밍 해줍니다. 네, 블리츠 입장에서 오히려 라인이 많으니까 끌고 싶어 할 거예요. 헤카림이 온다고 하긴 하는데 라인이 갱 라인이긴 한데 이거 대포 먹고 W 타면서 평타 먼저 쳐주고 Q. 이러면은 무조건 잡았죠. 이게 브라움이 갱이 진짜 개사기 캐릭이어서 저 끌리면 안 되는데. 나이스. 여기서 이렇게 하고, 저 원딜하고 무슨 일 없어요. 그러니까 원딜 싫어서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원딜이 뭐 감정적으로 싫어서가 아니라 게임을 이기려면은 우선은 무조건 한 10분 정도는 원딜 핑을 안 드는 게 좋아요. 예, 진짜로. 그러니까 원딜은 소통할, 그러니까 CC기가 있는 캐릭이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 소통이 아니라 싸움만 해요, 보통. 그러니까 뭐 서로 싸움을 안 하고 있고 사이가 좋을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게임에 대한 이득적인 내용이 없어요. 이거는 제가 챌린저 원딜이랑도 가끔 말한 건데 내 의견에서 어떻게 생각하냐. 근데 자기도 그렇게 생각한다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원딜러 중에서는 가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예 그냥 다 차단하고 채팅도 차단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좀 천상계 유저 중에서 그렇게 많진 않은데 애초에 좀 채팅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오히려 싸우는 것 자체도 게임의 재미로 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근데 게임 이기는 방법이지 뭐 원딜이 싫어서는 아니에요. 나이스. 얘만 잡아주고. 탈진 완전 필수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드 솔키 좀 아쉬운데. 진짜 완전 지금은 이제 그냥 bottom carry밖에는 답이 없을 것 같아요. 헤카림도 지금 약간 bottom에만 좀 힘을 쏟고 있어가지고 이젠 있겠지? 최대한 bottom에서 좀 많이 해봅시다. 제가 말했지만 시간 지나도 근데 신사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좀 실수했는데 아지르? 뭐야 얘.
적을
어씨, 이건 못 봤네? 언제 플래시 썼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까비. 와, 근데 진짜 정말 mid top 형님들이 너무 못하시긴 한다. 그래도 저희가 한번 강제 캐리를 해보죠. 아마 듣고 있진 않겠지만 진짜 강제적으로 좀 캐리를 해봅시다. 이 판은 진짜 헤카림, 이즈, 브라움 이렇게 셋이 잘해야 되고, 지금 약간 아지르랑 티모는 좀 망했지만 망한 중간에도 1인분 하려고 노력하다 보면은 충분히 이길만 합니다. 제가 이렇게 원래 이런 게임 같은 경우는 멘탈이 나갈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조금 희망적으로 말하는 것 자체가 애초에 라인전도 라인전, 오히려 블리츠가 유일하게 숨 쉴 수 있는 건 라인전밖에 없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빠진다. 죽으시면 안 되는데? 나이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블리츠는 그냥 깡통이 되는 거고, 저는 진짜 게임에 너무 필요한 존재가 돼요. 진짜 질 것 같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이즈가 못하지도 않아. 전 질 것 같지가 않습니다. 질 것 같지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W를 탄 다음에 얘도 Q플래시가 돼요. Q플래시 한 거죠. 미드는 갱 가줬는데 죽어주네. 까비. 만년설이 갈리오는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상황에 따라서는 일부러 끌려주는 것도 좋은데, 잠깐만요. 근데 이건 좀 이걸 끌리면 안 되는데. 이건 진짜 크다. 그래도 아지르가 하나 데려갔고, 저도 호응 잘했고. 잠깐만요. 헤카림이 오는데, 아, 이건 죽었다. 방패 없어서. 까비. 이 판은 우선 죽음을 두려워하진 않고 진짜 게임 이기는 데만 목숨을 걸게요. 어차피 브라움이라는 캐릭이 계속 KDA 관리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챔프가 아니라서 제가 이 판을 역전할 수 있는 그림만 계속 보여드릴게요. 최대한. 이렇게 블리츠 같은 게 나왔을 때는 진짜 브라움으로 게임을 진짜 못 이길 것 같은 게임도 이겨줄 수 있으니까 늘 선pick으로 할 만한 픽은 아니지만 브라움을 후pick으로 연습해보는 걸 시청자분들 진짜 추천해주고 싶어요. 아니 이걸 왜 내가 끌리냐? 안 끌리냐? 일반적인 탱커 서폿은 CC기 강한 애들이 많은데 브라움, 타릭 요런 거는 잠깐만, 저 나를 너무 믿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브라움이나 타릭, 그러니까 레오나나 이런 거는 원딜이 살짝 못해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브라움은 이런 거 개사기예요. 이거 브라움 때문에 이깁니다. 저 죽어도 돼요. 진짜 개사기예요 이게. 이게 진짜 이 패시브만 묻혀놓으면은 그냥 우리 팀이 다 죽이고 저 방패로 살고. 살짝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이즈리얼 잘한다는 말 취소요. 살짝 잘하는 척 하는, 조금 잘하지만 굉장히 잘하지 않아서 조금 더 나댐증이 강한. 그래도 잘하세요 우리 이즈리얼님 나이스. 물론 블리츠 말고도 뭐 레오나나 알리스타 상대로도 좋은 편이지만 진짜 블리츠만큼의 그런 건 아니거든요. 지금 제가 한번 오더를 해볼게요. 상대 정글이 아직 살아있어서 살짝 불안하긴 한데 이게 브라움이죠. 그러니까 이게 개사기야 진짜. 이게 저는 너무 사기 같긴 해요 진짜. 이게 왜 사기 같냐면 이 패시브도 너무 사기인데 Q도 패시브를 붙이니까 Q도 사기고, 그리고 방패 레전드 사기, 궁극기도 레전드 사기. 이게 브라움의 스킬 전체가 패시브까지 합해서 너무 씹사기예요. 그냥 사기 아닌 스킬이 없어. 근데 왜 브라움이 1tier가 아니고 자주 나오는 픽이 아니냐? 브라움은 선pick을 할 수가 없는 챔프예요. 내가 만약에 선pick하잖아? 상대가 카르마, 뭐 막말로 룰루 정도만 나와도 귀찮고, 솔직히 룰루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뭐 소라카 아니면 뭐 쓰레쉬만 나와도 요즘엔 이제 브라움이 못 이겨요. 들어갈 때는 Q를 맞춘 애한테 궁을 써. 그러니까 슬로우가 들어가야 궁을 맞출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은 분명히 자기는 아니라고 말할 수도 있고 찔릴 수도 있어요. 여기죠? 전 맵핵이니까 이걸 막아주네. 그러니까 궁부터 쓰시는 분들이 있어. 갑자기 이렇게 보는데 이런 걸 막 궁으로 맞추려고 그래. 그러면 안 맞죠. 보통 상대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를 궁을 쓰거나 아니면 Q가 이렇게 들어간 거에 궁을 쓰는 거예요. 알겠죠? 그런 식으로 쓰면 맞추기가 쉽습니다. 브라움의 궁을 못 맞추시는 분들은 보통은 궁부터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보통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떴다. 히드라는 어차피 죽은 거기 때문에 솔직히 징크스가 우리 팀이 노려서 잡는 것까지 생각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냥 딜만 못하겠습니다. 밟은 브라움 개사기예요. 그 약 언젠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
Still I'm better With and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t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